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오늘은 새해 인사로 복음 일기의 문을 열어봤습니다. 새해 인사를 통해서 오늘은 그동안 연락을 못했거나 자주 만나지 못했던 인연들과 덕담으로 사랑과 우정을 나누는 따뜻한 시간이 됐는데요. 그리고 우리에겐 무엇보다 성모 마리아 대축일로서 주님을 향한 마리아의 신심을 기념하는 특별한 날이기도 합니다. 성모님의 마음으로 새해를 시작하니 꽃길만 걷고 싶은 욕심보단 앞으로 일어날 행복, 기쁨, 슬픔, 괴로움 등 이 모든 일을 맞이할 평온한 마음을 가지게 되는 것 같습니다. 올 한 해도 내가 하고자 하는 모든 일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주님 안에서 주님 뜻대로 이루어지길 바라며 복음 말씀 함께 할게요. 일월 일일 천주의 성모 마리아 대축일. 복음. 목자들은 마리아와 요셉과 아기를 찾아냈다. 여드레 뒤 그 아기는 이름을 예수라고 하였다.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이 장 십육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목자들이 베들레헴으로 서둘러 가서 마리아와 요셉과 구유에 누운 아기를 찾아냈다. 목자들은 아기를 보고 나서 그 아기에 관하여 들은 말을 알려주었다. 그것을 들은 이들은 모두 목자들이 자기들에게 전한 말에 놀라워하였다. 그러나 마리아는 이 모든 일을 마음속에 간직하고 곰곰이 되새겼다. 목자들은 천사가 자기들에게 말한 대로 듣고 본 모든 것에 대하여 하느님을 찬양하고 찬미하며 돌아갔다. 여드레가 차서 아기에게 할례를 베풀게 되자 그 이름을 예수라고 하였다. 그것은 아기가 잉태되기 전에 천사가 일러준 이름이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의 묵상. 말이 참 어렵습니다. 정제된 말만 하려고 무던히도 애를 쓰는데 가끔 불쑥 튀어나오는 거친 말이 상대방뿐 아니라 나 자신도 아프게 합니다. 신앙도 말로 이어져 온 역사 속에서 조금씩 다듬어져 온 것이죠.
내가 보았다. 내가 믿었다. 내가 깨달았다. 라고 수없이 많은 신앙의 선배들이 우리에게 전하여 준 것이 신앙입니다. 오늘 복음의 목자들과 마리아의 모습에서 우리는 신앙을 가져다주는 말의 가치를 다시금 되새겨 볼 필요가 있습니다. 목자들은 보았고 본 것을 외쳤고 그들이 외치는 것은 하느님께 닿아 있습니다. 목자들이 전해주는 말은 사람들과 하느님을 연결합니다. 그런 목자들 곁에서 마리아께서는 모든 일을 마음속에 간직하고 곰곰이 되새기시지요. 침묵입니다. 단지 말이 없는 침묵이 아니라 말을 곱씹고 느끼고 깨닫는 침묵입니다. 목자는 말을 하고 마리아께서는 말을 묵상하십니다. 신앙은 말을 하고 듣는 순환적 관계 안에서 성장합니다. 서로 말하려는 가운데 서로 들으려는 노력이 균형을 맞출 때 신앙은 건강해집니다. 대개 배운 사람들의 못난 모습에서 자주 볼 수 있는 것이 남을 가르치려고 드는 자세입니다. 모르는 사람보단 너무 알아서 듣지 못하는 사람이 참으로 무지한 사람입니다. 신앙의 말은 억눌려 말하지 못하는 사람이 말을 할 수 있게끔 스스로 침묵을 배려하는 겸손한 이들의 말입니다. 오늘 복음은 말합니다. 당시 사회에서 배우지 못하고 무능하고 죄인 취급받던 목자들의 외침으로 복음이 선포되었고 마리아의 침묵으로 그 선포의 의미가 깊은 울림이 되었다는 사실을 복음은 집어냅니다. 한 해의 시작점에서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고민하는 것도 좋지만 이웃들이 어떻게 살고들 있는지 살펴보는 침묵의 시선으로 그들을 바라보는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말조차 꺼내기 힘든 거칠고 억눌린 삶을 살아가는 이들 안에 선포되는 하느님의 복음의 의미를 깨달았으면 합니다. 마리아는 이 모든 일을 마음속에 간직하고 곰곰이 되새겼다. 마리아는 이 모든 일을 마음속에 간직하고 곰곰이 되새겼다. 마리아는 이 모든 일을 마음속에 간직하고 곰곰이 되새겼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말하는 것을 좋아하기보다 주님의 말씀을 듣고 묵상하며 이웃과 사랑으로 더불어가는 한 해가 되게 하소서. 아멘. 평화를 빕니다.